육 개월 만에 성공으로 가는 도른 방법, 여러분만의 런웨이에서 데드라인을 잡고 확실하게 성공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실제로 저도 이 방법을 활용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따독따독입니다. 여러분은 성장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매일 저와 함께 일 퍼센트의 성장을 반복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은 퇴사부터 하고 계획을 세운 도른자의 생존법, 먼저 퇴사해보겠습니다의 저자인 도른자님의 인사이트에 제 생각을 함께 여러분들께 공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만의 런웨이에서 육 개월이라는 데드라인을 잡고 성공하려면 어떤 마인드, 어떤 마음가짐을 가져야 할지 이야기하는 책이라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우선 여러분들의 도전을 가로막는 어떤 미신 같은 것들이 있을 겁니다. 인간은 누구나 두려움을 느낍니다. 그렇기에 변화와 도전을 싫어해요. 그렇기에 성공하는 사람이 적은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러한 본질을 알아야 여러분들이 대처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우선 첫 번째 미신은 성공은 어렵다라는 믿음입니다. 우리는 이제껏 학교나 직장 그리고 부모님께 계속해서 이런 이야기를 듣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배워요. 성공은 하늘의 별 따기다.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아주 오래 걸리고 그만큼 어려운 것이라고 믿게 됩니다. 하지만 우리는 언제나 도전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성공할 수도 있다라는 걸 알아야 돼요. 두 번째 미신은 더 많이 일하면 일할수록 성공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의 시간 그리고 인생 측면에서 얘기를 해보면 여러분들의 시간을 싸게 팔고 싶다면 최저시급이라는 가격으로 판매하는 것도 가능해요. 이 시간을 여러분들이 언제 어떻게 판매하는지 이것이 바로 여러분의 기대 수익률을 결정한다라는 것이죠. 우리는 우리의 시간을 가능한 비싸게 팔수록 성공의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근데 여러분들 주변, 여러분들 학교, 여러분들의 지인들은 이런 자본주의의 진실을 알려주지를 않아요. 왜냐하면 돈이 많은 사람들, 자본가들은 여러분들을 최저시급으로 많이 살 수 있으면 있을수록 쉽게 자신들이 할 일을 레버리지 할 수 있다는 겁니다. 쉽게 본인들만의 시간을 가질 수 있다는 겁니다. 정작 그들은 수많은 타인들의 시간을 레버리지해서 살아가면서 여러분들한테는 최저시급으로 오랫동안 열심히 시간을 투입하라, 열심히 일하라고 강요합니다. 물론 자기 자신도 엄청나게 오랜 시간 일하고 있다면서 여러분들을 위로합니다. 그 말을 우리도 믿기 때문에 더욱더 열심히 일하게 되는 거겠죠. 우리는 오히려 더 적게 일해야 한다는 거예요. 더 효율적이고 더 생산적이고 더 값비싸게 일해야 한다는 겁니다. 세 번째 미신은 성공은 혼자 하는 것, 혼자만 잘하면 된다는 겁니다. 빌 게이츠 그리고 워렌 버핏을 한번 볼까요? 이 둘은 탁월한 시너지를 내고 있습니다. 바로 상대방을 통해서, 파트너를 통해서 성공한다는 거예요. 내 주변에 함께 성공하는 사람이 많아질수록 나 자신의 성공도 커진다라는 걸 알아야 됩니다. 부자는 많은 돈을 저축하고 있는 사람이 아니고요. 많은 돈이 그들을 통해서 흘러가게 하는 사람입니다. 많은 트래픽이 그들을 통해서 흘러가게 하는 사람이라는 거죠. 여러분들은 오늘부터 여러분들을 통해서 수많은 사람의 성공을 돕고 있는 상태, 그것 자체를 성공이라고 정의해야 됩니다. 네 번째 미신은 무언가를 하기 위해서는 많은 준비, 완벽한 준비가 필요하다라는 착각입니다. 완벽해야 한다라는 이런 미신, 충분히 갖추어질 때까지 준비해야 된다라는 이런 조언들, 이런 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언젠가는 할 수 있겠지, 기다리다 보면 그때가 오겠지, 이런 것들을 믿는 순간 여러분들의 삶은 영원히 멈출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그렇게 하기보다는 여러분들의 미래의 꿈을 지금 선언하세요. 저도 제 모니터 앞에는 제가 자필로 직접 쓴 저희 꿈과 목표가 메모지에 붙어 있습니다. 늘 눈으로 보고 입으로 말해보곤 하거든요. 저는 책을 쓰는 저자이자 인플루언서, 그리고 동기부여가가 되는 게 꿈입니다. 이런 꿈을 지금 됐다라는 것처럼 정해놓고 나면, 여러분들의 정체성을 정하고 나면 그에 걸맞는 행동도 하게 된다라는 거예요. 거기에 달성하기 위해서 어떤 행동을 해야 하는지 계획을 세울 수 있게 된다라는 겁니다. 이 책의 저자인 도른자님은 일개 외벌이 주제에 감히 회사에 사표를 던진 사람입니다. 효율적으로 살아남는 방법에 대한 기록을 여러분들께 전달해주고자 하는 거예요. 절박한 사람에게 남기는 생존 비법입니다. 육 개월이라는 시간 제한을 걸어두고요. 여러분들 스스로 설정한 그 목표와 그 정체성, 이거를 달성하는 훈련을 함께 해 나가자라는 겁니다. 더 쉽게 달성하는 방법을 여러분들과 공유하겠다라는 겁니다. 책 먼저 퇴사해 보겠습니다에서는 성공을 위한 준비 단계, 이때 여러분들이 꼭 알아야 되는 핵심 지표들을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즉 어떤 정체성 같은 걸 얘기를 하는 거죠. 나는 뭐뭐 하는 뭐뭐 사람이다. 이런 명제를 정하는 거예요. 전업주부건, 여러분들이 번아웃이 온 회사 직장인이건 간에 여러분들을 지치게 하고 여러분들을 고뇌하게 하고 여러분들을 회의감에 빠뜨렸던 모든 것에 사표를 던질 수 있게 돕겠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도 오늘 제가 말씀드리는 이 핵심들을 들어보시고 가능하다면 여러분들이 직접 삶에 적용하는 훈련들을 해보시기를 제안드립니다. 지금부터 두 가지의 핵심 지침을 말씀을 드릴게요. 첫 번째는 퇴사 당하기 전에 퇴사하라는 겁니다. 뭔가 좀 어렵죠? 추상적으로 들릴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건 정말 중요해요. 여러분들이 직장인이건 뭐건 간에 여러분은 결국 퇴사를 당하게 돼 있습니다. 그 회사에서 쫓겨나오게 돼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아무리 훌륭한 직원이어도 나이가 들고 그 자리에 누군가 올 시기가 된다면 여러분들은 자발적이건 자발적이지 않건 간에 무조건 나오게 됩니다. 이거는 누구에게나 적용돼요. 단 시간의 차이가 있을 뿐입니다. 누가 더 오 년 먼저 나오느냐, 오 년 있다가 나오느냐, 그 차이일 뿐입니다. 그간 여러분들은 학교가 원하는 대로, 부모님이 원하는 대로, 주변 지인들이 원하는 대로 그렇게 타인의 눈과 시선을 의식하면서 살아왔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좋은 학교를 졸업하고 좋은 직장, 대기업에 들어갔다면 아마 주변에서는 이렇게 얘기를 할 거예요. 어, 저 친구 자리 잡았네. 안정적이네. 대단하네. 목표를 이뤘는데? 근데 여러분들 마음속에 여전히 어떤 질문이 남아있을 겁니다. 이 자리가 내 자리가 진짜 맞을까? 이게 안전한 자리가 맞을까? 이게 내가 꿈꾸던 자리가 맞을까? 내가 과연 매일 아침 가슴 설레임으로 눈을 뜨고 있는가? 이런 것들이죠. 만일 이런 생각들이 들기 시작했다면 여러분들은 지금 위기 상황이라고 생각합니다. 곧 변화의 시작이 이 시점이라는 거예요. 책의 저자 도른자님은 퇴사하기 전에 식품회사의 중역을 맡고 있었습니다. 실제 창업 멤버이기도 해요. 그리고 지분을 소유하기도 했습니다. 여러분들 굉장히 안전해 보이죠? 어떤 개국공신이라는 느낌이랄까요? 근데 그런 일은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믿고 싶지 않겠지만 누구나 대체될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이걸 객관적으로 받아들이고 기정사실로 생각할수록 여러분들이 더 현명하고 슬기로운 선택을 할 수 있게 됩니다. 여러분들 개인들은 언제든지 다른 개인들로 대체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 코로나십구 를 겪었다면 아마 공감하실 거예요. 재택근무라는 아주 획기적인, 아주 혁신적인 근무 형태가 나타났습니다. 처음에는 잡음도 많았죠. 얼굴을 보지 않고 일할 수 있겠느냐. 관리자 입장에서는 계속 부하 직원들을 눈으로 보고 평가하고 관리하고 싶기 때문입니다. 근데 실제로 어떤 일이 일어났죠? 재택근무를 해보니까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내가 매일매일 봐야 하는 꼴보기 싫은 상사, 꼴보기 싫은 직장 동료, 그 사람들을 보지 않아도 집에서 편안하게 매일매일 씻고 화장을 하고 준비를 하고 정장을 입고 출퇴근으로 한 시간 넘게 지옥철을 타고 가야 하는 이런 번거로움을 겪지 않아도 여러분들이 얼마든지 편하게 집에서 밥을 먹고 아무의 눈치도 보지 않고 편한 옷차림으로 여러분들만의 컴퓨터에서 여러분들만의 공간에서 일을 할 수 있다는 걸 깨달았다는 겁니다. 이때 많은 사람들이 뭔가 머리를 띵 하고 맞은 느낌을 받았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 또한 절대 재택근무가 불가능할 것 같은 이런 회사라고 생각을 했지만 재택근무가 가능하다라는 걸 알았고, 아, 내가 뭔가 굉장히 얽매인 환경에서 불필요하게 소모적인 시간들을 보내고 있었구나, 이런 걸 크게 느꼈거든요. 이런 것들은 결국 사무실의 필요성이 약화됐다라는 그런 의미입니다. 이제 우리는 원하든 원치 않든 간에 개인의 시대에 살아가야 할 겁니다. 개인이 가지고 있는 상대적인 강점을 활용해야 될 거예요. 그리고 살아남을 방안도 찾아야 될 겁니다. 빠르고 유연하게 그리고 독특하게 생존해 나가야 됩니다. 이런 것들에 대해서 위기감을 느꼈다면 비상식적인 도전도 필요할 수 있다는 거예요. 이것들이 여러분들을 이끌고 가는 동기부여, 그 원천 동력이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 핵심은 살고 싶다면 도른자가 되어라 라는 겁니다. 이건 기본적으로 내가 원하는 포지션, 내가 원하는 어떤 꿈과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내가 어떤 사람이 뭐가 돼야 되는지 그런 고민의 결과에 가깝습니다. 도른자가 된다. 책의 저자는 이렇게 얘기를 해요. 바로 내가 정상이라고 생각했던 패턴, 그런 사고방식, 행동, 인간관계의 모든 것으로부터 탈피하는 겁니다. 비정상의 영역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저자의 경우에는 퇴사 그리고 독서가 그 출발점이었다라고 얘기를 하고요. 저 또한 직장 생활을 오랫동안 해오고 있지만 독서가 주는 그 깨달음과 인사이트는 엄청났습니다. 제가 보지 못했던 것들, 제가 겪지 못했던 세상의 수많은 것들을 바라볼 수 있게 해줬다라는 거죠. 직장이 전부가 아니구나. 얼마든지 내가 할 수 있는 것들, 내가 좋아했던 것들, 내가 즐겁게 일하면서 돈을 벌 수 있는 수단들이 무궁무진하다라는 걸 깨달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도 그 출발점을 계기로 삼아서 이렇게 블로그에 글을 쓰고 여러분들께 유튜브로 영상으로 이야기를 나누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글을 쓰는 아웃풋을 반드시 동반하셔야 성공으로 가는 길이 조금 더 효율적일 수 있습니다. 에스엔에스를 사용하시고요. 인적 네트워크도 구축하신다면 여러분들이 더욱더 빠르게 퀀텀 점프를 할 수 있을 거라고 확신합니다. 여러분들이 상식에서 벗어난 거대한 목표를 세우고요. 도른 전략 그리고 전술을 세우는 것, 이것만이 궁극적으로 여러분들 그리고 우리가 생존하기 위해서 취해야 할 기본적인 태도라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실제로 이 책의 저자 도른자님이 이것들을 이루기 위해서 생각했던 흐름과 전략 그리고 전술적 목표들을 간략하게 소개한 메모가 있습니다. 이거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간혹 너무 간결해서 겨우 이거라고? 이런 생각이 들 수도 있을 정도예요. 여러분들도 유심히 들어보시고 내가 지금 바로 행할 수 있는 것들은 무엇이 있는가 여러분들께 적용해 보시길 바랍니다. 첫 번째는 일단 퇴사하는 겁니다. 이 시점에서 이미 나는 도른자가 됐다라는 거죠. 두 번째는 나의 문제 상황을 객관적으로 서술해 보는 겁니다. 나는 소득이 끊겼다. 수익을 만들 별다른 방법도 없다. 그리고 나는 유명한 인플루언서도 아니다. 세 번째 단계는 어 잠깐, 내가 유명인이 아니니까 수익을 만들 방법이 없다고? 이렇게 한번 의문을 가져보는 겁니다. 그러면 네 번째 단계가 나옵니다. 어? 그럼 유명인이 되면 되겠네. 다섯 번째는 바로 이어집니다. 좋아. 근데 뭐로 유명해지면 될까? 방법을 한번 찾아볼까? 그렇다면 여섯 번째, 전략적 목표를 결정하는 단계가 옵니다. 아하, 유명한 사람들은, 인플루언서들은 퍼스널 브랜딩을 통해서 그들만의 가치를 높이고 있구나. 그들만의 몸값을 높이고 있구나. 그럼 나도 그렇게 해야 되겠다. 일곱 번째, 전술적 목표를 결정하게 됩니다. 이러한 것들을 달성하기 위해서 특수한 어떤 전술이 필요하다는 거죠. 내가 만약에 영향력이 없는 게 문제라면 영향력부터 만들면 되겠구나. 에스엔에스부터 시작하고 커뮤니티부터 구성해서 콜라보를 한번 해보자. 공동의 컨텐츠를 한번 만들어보자. 이런 것들을 구체적으로 적어보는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 여덟 번째 단계는 이러한 행동들을 최대한 빠르게 달성하자라고 결심하는 겁니다. 너무 간단하죠? 너무 간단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하지 못하고 있는 게 아닐까, 이런 것들도 한번 생각해 봐야 됩니다. 너무 당연하기 때문에 하지 못했던 것들이 많았다라는 걸 생각해 보는 것도 중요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오늘은 도른자님의 책 먼저 퇴사해 보겠습니다. 이 책을 읽어보면서 여러분들만의 특수한 생존법은 뭐가 있을까, 그 단계를 설정해 보자면 어떤 단계를 거쳐가면 될 것인가, 핵심 인사이트와 행동 지침은 뭐가 있을까를 알아보았습니다. 오늘 이야기를 들어보시고 여러분들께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거나 재밌게 들으실 수 있으셨다면 좋아요 그리고 구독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의 생각 그리고 의견을 자유롭게 댓글로 남겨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시간에 더 좋은 내용, 더 좋은 컨텐츠를 가지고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따뜻한 성장을 꿈꾸는 따독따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